할렐루야. 고난주간새벽기도의 다섯째 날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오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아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고 있는 예수님 입장에서는, 분명한 이 세상에 온 목적을 알고 있는 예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상의 고통이 얼마나 크게 달했습니까? 평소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한 번도 듣지 않은 적도 없고 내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은 죽으러 왔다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상의 고통을 이겨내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불렀고 하나님은 어땠습니까? 침묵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침묵, 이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상에서의 마지막 고통이 찾아와서 정신을 잃어버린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 자신을 버린 것 같은 극도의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 아버지께 외친 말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이 마지막 외침에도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넘겨주죠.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넘겨주는 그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여, 사랑해서 예수를 통해 나아질 하나님의 아들들을, 자녀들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넘겨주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를 용서할 수 있는 존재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기에, 그래서 그 예수님을 보낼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혈과 육에 죄가 있는 우리의 인생과 똑같은 혈과 육의 모양만 입으시고 속에는 죄가 없으신 분이었죠. 우리는 겉과 속이 다 죄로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를 용서해 줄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죄 있는 사람이 죄 있는 사람을 용서하기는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안 되는 겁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가 용서돼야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 죄가 용서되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법이 우리에게 적용돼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 우리의 죄가 용서됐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죄 사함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군선교 가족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됐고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성금요일, 오늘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가 죄가 용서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천 년 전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존재들입니다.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우리들이 지금 예수와 함께 살고 있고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그분은 이천 년 전에도 아버지였고 지금도 아버지였고 앞으로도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 침묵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알고, 그래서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이 믿음으로 지금의 어려움과 역경과 고통을 우리 주님께 다 내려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용사와 간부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죽음에 침묵하시는 그 깊은 놀라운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시간 죄에서 놓임을 받고 지금 믿음으로 천국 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믿음의 자녀이기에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보내준 모든 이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천국을 열어주고 같이 천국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래서 이 복음이 만민에게 증거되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곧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되는, 그래야만 되는 그 놀라운 그 깊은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 같이 함께 감사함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우리는 죄에서 놓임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지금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어 지금 죽어도 천국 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분명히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육사단 칠육포병대대, 우리 전차대대 국방부 파견대 용사와 간부 성도들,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 고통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칠 때에 침묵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 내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용사와 간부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